오랜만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제품 하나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요즘 친구들은 휴대폰이나 콘솔 게임기 또는 PC로 게임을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게임을 하려면 동네에 한두 개씩 있었던 오락실에 옹기종기 모여서 게임을 했었어요. 오락실에 가면 가끔 이렇게 비장한 표정의 엉아들도 있었어요. 이런 엉아들이 게임 한 판 하려고 동전을 빌려달라고 하기도 했죠. 물론 사진은 내용과 상관없어요. 지금 보시는 녀석은 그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즐기던 게임을 휴대용으로 옮겨놓은 레트로 게임기예요. 구성품은 본체와 충전 케이블, 그리고 TV에 연결해서 화면을 크게 보게 해주는 비디오 아웃 단자, 이렇게 3개예요. 외관은 딱 적당한 크기예요. 중국산이다 보니 언어는 중국어와 영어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나마 조금 더 쉬운 영어를 선택해봐요. 낯익은 게임 제목들이 많이 나오는데 500in1이라고 적혀있는 걸 보니 게임 500개가 모두 들어있다는 얘기 같아요. 실제로 게임 리스트를 보니 딱 500개가 들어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리스트를 살펴보면 중복되는 게임들도 많기 때문에 500개는 뻥이에요. 그래도 대략 100개는 충분히 넘을 것 같아요. 먼저 지금은 이미 슈퍼스타가 되어 있는 슈퍼마리오를 해볼게요. 슈퍼마리오가 아니라고요? 맞아요. 이건 슈퍼마리오가 주인공이었던 동키콩이라는 게임이에요. 이랬던 녀석이 이렇게 유명해졌어요. 옛날에 했던 슈퍼마리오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 슈퍼마리오 아니야? 이상하게 생겼는데?
어? 와, 중국은 정말 아무렴 어때요? 추억 돋아요. 리스트를 살펴보니 오락실에서 제 동전을 가장 많이 가져가던 갤러그도 있네요. 갤러그도 제대로 이식이 되었어요. 소리까지 옛날 느낌 그대로예요. 이외에도 올림픽이나 손오공 같은 게임들도 있어서 해봤는데 플레이하는 것 자체에 즐거움이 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던 게임을 찾았어요. 제비우스가 있네요. 이 게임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그래픽 퀄리티가 좋아서 줄 서서 했던 게임이에요. 지금 보니 그냥 웃기네요. 본체를 살펴보면 상단에 파워 스위치와 마이크로 5핀 충전 포트, 그리고 TV 출력 단자가 붙어있네요. 왼쪽 면엔 볼륨 다이얼이 있어서 볼륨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아무튼 화면은 작고 조작감도 그닥 훌륭하진 않아서 어릴 때 세웠던 신기록을 다시 세우는 건 어렵고 딱 봐도 싸구려라는 느낌이 물씬 풍기지만 정말 어처구니 없는 건 초등학교 5학년짜리 조카 녀석이 제가 사준 드론이나 플스보다 이 녀석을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사준 선물 중에 이 녀석이 최고래요. 저 멘붕 왔어요.